십계명을 비롯해서 그리스도의 법이 다 모아지는 그 오직 하나로 통합되어지죠. 그리스도의 법은 어디로 통합됩니까? 읽어보십시다. 같이 시작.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.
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.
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.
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.
서로의 짐을 질 때 어떻게 하라는 말이에요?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, 아끼는 마음으로. 부서진 분들이 있겠죠. 세상 살기가 힘드니까. 코로나 때문에 상하고 지친 영혼들이 있겠죠. 그 깨어진 형제들 자매들을 붙들고 함께 그를 빚으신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가슴을 갖도록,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도록 그렇게 하고 나, 마침내 회복시켜내는 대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이건 분명히 성령의 역사예요. 이게 바로 돌봄 사역인 것입니다.
아멘.